육십팔 번 보면 자, 이 x의 값을 먼저 구하면 자, x는 자, 진수에 나눗셈으로 되어 있으니까 자, 로그 삼에 자, 이 루트 이에다가 빼기 자, 로그 자, 삼에 삼으로 이렇게 바꾸고 플러스 로그 자, 삼에 자, 루트 백육십이는 육, 백육십이를 자, 소인수분해하면 얘는 이 하면 팔십일 이렇게 되면 자, 얘는 이 곱하기 삼의 네 제곱에다가 뭐야? 이분의 일 제곱. 자, 이렇게 쓸 수 있네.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로그 자, 삼의 자, 이의 오 제곱. 자, 이렇게 되겠네. 자, 얘는 이렇게 쓸 수 있지. 이의 자, 이분의 삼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어. 자, 그래서 이렇게 다 계산하면 자, 이 곱하기 자, 요거 앞으로 이렇게 나가면서 자, 이분의 삼에다가 로그 자, 삼의 이 쓰고 얘는 계산하면 얼마야? 일이지. 그래서 빼기 일, 이하고 이, 이하고 곱하니까 이 이렇게 될 것이고 얘 이분의 일 또 앞으로 나가서 플러스 이분의 일에다가 자, 덧셈이니까 얘는 로그 자, 이에 아니 삼의 이 이렇게 쓸 수 있고 얘는 로그 삼의 삼의 사인데 사도 앞으로 나가서 여기다가 사 이렇게 쓸 수 있겠지. 자, 정리하면 이렇게 되고 얘도 오도 이렇게 또 앞으로 나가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오의 로그 자, 삼의 이 이렇게 되겠네. 자, 요거 계산하면 이렇게 되니까 다시 삼 로그 삼의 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분의 일의 로그 자, 삼의 이 요거 계산하면 요거 일이니까 계산하면 이분의 일하고 사하고 곱해주니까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분의 오의 로그 자, 삼의 이 이렇게 돼서 얘랑 얘랑 없어지고 얘랑 얘랑 계산하면 이가 돼서 얘랑 계산하면 자, 로그 자, 삼의 이가 되는 거죠. x값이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래서 내가 구하고 싶은 삼 엑스는 자, 로그 아니 삼의 자, 로그 자, 삼의 이 이렇게 돼서 자, 여기가 기준으로 같으면 얘하고 얘하고 자리를 바꿔서 자, 이 로그 자, 삼의 삼으로 쓸 수 있으니까 답은 얼마가 된다?